안녕하세요. 오늘은 모처럼 낚시를 가려고 했더니 아침 일찍 비바람 쳐불어 가지고 그, 그 갑자기 취소를 하고요. <laughs> 그랬더니 또 지금은 괜찮아요. 아, 큰맘 먹고 바다 가려고 하면은 꼭 이렇습니다. 바, 바다가 잘 도와주질 않습니다. 자, 요즘은 이제 또 낚시철이기도 해서 어, 여기 또 아는 아우님이 배를 갖고 있어 가지고 함께 이렇게 <laughs> 가려고 준비했다가 일요, 일요일로 연기를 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앞에 난초 하나를 제가 끄집어냈는데요. 아, 이거는 제가 보지 않아도 어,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어, 제가 요걸 가지고 자, 이제 쏟아봐야 이제 그 제가 설명하고자 하는 이유들이 나올 텐데요. 자, 먼저 이제 쏟기 전에 제가 이제 춘란 그 생리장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이걸 빼먹었습니다. 자, 그 중에는 뿌리 탄화 현상이 또 있어요. 그것 때문에 굉장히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확실히 탄화가 오면은 어, 덜 자라고 그리고 어, 급격히 세력이 떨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아, 이거를 에, 도대체 왜 생기는지, 그리고 또 이걸 어떻게 해야 어, 치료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좀 어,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먼저 이거를 좀 어, 쏟아 봐야 될 겁니다. 이게 자주 오는 품종인데 한번 쏟아 볼게요. 자, 쏟아서 보니까요, 새뿌리도 내렸고 그 다음에 뭐 여기저기 시컴시컴 난리 났죠. 자, 조금 확대를 해서 보면은 뿌리가 다 까맣고 벌브 주변, 주변까지도 이 검정색이죠. 갈색, 예, 아주 진갈색으로 이렇게 표현해야 맞을 것 같은데요. 자, 이런 현상입니다. 자, 이게 어, 키우시다 보면은 전체적으로 대략 한 뭐 십 퍼센트 미만이 왔다라면은 그 감염주일 수도 있지만 원래 탄화가 잘 오는 품종이 있어요. 그런 품종일 수 있고, 그런데 분갈이 하다가 대략 한 십 퍼센트 선을 넘었다라고 하면은 환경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환경에 문제가 있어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자, 이제 이거를 보면은 어, 뿌리 탄화가 와서 그거를 그 뿌리하고 벌브 사이까지, 심지어는 벌브가 파고 들어가서 벌브 주변에도 이게 긁어내야 할 정도로 심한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도대체 탄화가 왜 오는지를 예, 한번 좀 알아보면요. 어, 사실 특별히 밝혀진 것은 없어요. 다만 이제 경험으로 여러 가지 예, 설들이 있는데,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다른 분도 경험, 경험을 했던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건데, 가장 큰 원인이, 가장 많이 이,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비료 농도 장애를 가장 많이 뽑아요. 그 다음에는 두 번째로는 이제 관수 부족을 또 뽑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이유들이 뭉쳐서 이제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그 다음에 빛이 부족하거나, 또는 또 영양이 부족해서도 그런 현상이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탄화는 이제 대부분 뿌리에 오죠. 어, 그 뿌리가 경화되었다가 부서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심하면 이제 생장점이 죽습니다. 그 다음에 약하게 왔을 때는 이제 건성이라고도 표현하는데요. 그, 또 재밌는 게 있어요. 적당히 이렇게 약하게 올 때는 푸사리움 침투가 잘 되지 않게 하는 그런 특징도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왔을 때가 문제지 약하게 온 정도면은 뭐 그리 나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건 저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습, 습식이라고도 하는데요. 어, 그건 뿌리 그 심주 가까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벨라민층 있지 않습니까? 그 안쪽으로 깊이 파고 들어 가지고 그 안에가 하얗게 되는데 심주 주변만 그 투명해 보이고 나머지는 까맣게 파고 들어와 있는 상태도 있습니다. 이런 것은 회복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요. 자, 그러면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이걸 치료를 해야 될지. 그래서 이제 어, 제 이제 경험상만 제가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이제 뿌리와 잎 비율이 있습니다. 뭐 그걸 뭐 티알 비율이라고도 하는데, 그 뿌리가 부족해서 오는 경우도 있어요. 뿌리가 부족해서 왔을 때는 잎을 일부를 제거를 해줘야 아, 그거를 완화시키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어, 약하게 온 건성 같은 경우는 어, 일정한 관수하고 그 다음에 유기질 비료를 줄이고 무기질 비료, 즉 우리 화학 비료라고 하죠. 그거를 어, 적당히 투여를 해가지고 어, 세력을 확보하면서 얘네들이 자연스럽게 없어집니다. 또 그런 형태가 있고, 그게 이제 뭐냐면 뿌리 그 물을 어, 자주 줘야 되는데 관수를 자주 하면은 뿌리 근모가 많이 생겨요. 어, 많이 생기면 생길수록 어, 확실히 탄화량이 줄어듭니다. 요런 거. 자, 그리고 이제 벌브까지 감염된 주가 있다고 그랬죠. 그거는 벌브 신화를 죽이기 때문에 반드시 치료를 해야 되는데요. 어, 요런 경우는 이제 그거를 어, 우리가 그 메스나 어, 뭘로 긁어서 완전히 그걸 긁어 내, 내줘야 됩니다. 어, 흰살이 어느 정도 보일 때까지 우리가 사, 살갗을 긁어내듯이 매일 긁어내줘야 되는데, 그렇게 한 다음에 살균제를 도포하거나 톱신 페스트를 도포한 후에 이제 말렸다가 심고요. 다시 육 개월 후에 또다시 분갈이를 해서 그 더 이상 진행 여부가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을 하고 어, 재치료 결정을 한 후에 이렇게 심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기간이 길어져요. 굉장히 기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예, 어쩔 수 없이 어, 늦어도 육 개월에 한 번은 그 분갈이를 또 해봐야 돼요. 자, 요거는 제가 이 앞에 보이는 것은 원래 잘 오는 품종이라 제가 여러 번 했는데, 예, 그냥 사실 내비둡니다. 어, 그렇게 하면은 또 세력이 확보됐을 때, 예, 다시 이제 또 치료가 되고 이런 걸 반복을 하는데요. 자, 지금 제가 그거를 비껴봤는데 그 뒤에 부분이 무너져 있죠. 그게 무너진 부분이 바로 어, 여기가 요쪽이 지금 무너져서 양쪽으로 이렇게 가는데요. 여기가 지금 무너질 때가 아닌데 무너진 이유는 바로 그것 때문에 그렇고, 이렇게 뿌리가 까매져요. 까매지고, 자, 여기 이제 새 뿌리가 내리잖아요. 여기도 지금 까매졌어요. 여기도. 자, 이거를 요 밑에는 그 어느 정도 긁어내야 됩니다. 그거는 이제 제가 어, 따로 이제 보여드리진 않고, 어, 요런 형태, 요렇게 되어 있다라는 것을 에, 보여드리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벌브 주변에 난석이, 자, 이렇게 좀 어떤 분들은 공간을 띄우고 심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밑에를 꽉 채우고 심는 분들이 있는데, 바로 요런 아이들은 공간을 채우는 것이 빨리 치료가 됐던, 예, 됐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어, 참고 부분이 되겠죠. 자, 참 좋은 품종 이럴 때는 많이 속상하죠. 예, 물론 뭐 좋다 나쁘다는 인기가 있다 없다, 또 그 다음에 예, 가격이 비싸다 싸다 뭐 이렇게 될 텐데, 그렇게 차별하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어, 어쩔 수 없이 우리는 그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데, 그래서 어, 지금 제가 이제 아, 요거를 사실은 이제 지금은 철이 아니기 때문에 아니고, 제가 가을쯤에 다시 한번 그거는 치료하는 모습이나 이런 거를 보여드리고, 오늘은 어, 요 상태, 예, 지금 진행된 상태 바로 요런 것이 탄화고, 요거는 결국은 이제 어, 춘란생리장애 중에 하나이다. 어, 요거까지 제가 보여드리고요. 어, 일단 말로는 제가 치료 방법을 말씀을 드렸고, 원인과 아, 이런 요령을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또 다음 시간에는 어, 가을쯤에 요거, 이, 이 탄화에 대해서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많이 생장하는 때니까, 예. 그리고 이번 그 오월달 워낙 그 날씨 문제로 저기 많이 왔죠. 어, 그 냉해가 많이 왔습니다. 그거는, 어, 그걸로 인해서 자꾸 살균제를 하려고 하는데 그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잘라내시고 내비두셔도 됩니다. 좀 그렇게, 예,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저기 냉해가 많이 왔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 올해가 유독이 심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